정찰 산행을 나왔습니다. 여기저기서 능이는 나왔다고 하는데 여기 전북 거는 아직 유생도 못 봤습니다. 제가 오늘 살살 살펴볼게요. 여기 접시 껄껄이 버섯이 나왔습니다. 우와, 호빵만 합니다. 올해 처음 봅니다. 노랑 쌀이가 줄을 지어 있습니다. 와, 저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노란 쌀이라도 반갑다. 야, 복쌀이라도 반가워. 반가 반가. 아, 자태가 너무나 예쁩니다. 여러분, 이게 뭐게요? 대구알입니다. 하산하다가 대구알을 봤습니다. 오늘 산행물은 이게 답니다. 그래도 감사합니다. 더덕도 두 개 봤고요. 그냥 법제해서 먹으려고요. 이 작사리도 여기는 귀하니까 제가 간섭했습니다. 또 하나의 산행물, 짜잔. 겁나죠, 산행물? 혼자 하면은 이렇게 느긋하게 쓰레기를 주울 수 있어서 저는 혼자 산행을 잘합니다. 오늘, 오늘 산행은 여기서 마칩니다.